아, 두 번째도 한 방에 끝나면
먹게끔 해줘. 아예 오늘 대결을 펼칠 게장 정식 하나 주연 안 잡아먹지와 함께할 가수는 부르르 빠까.
아, 모넥이다, 모넥.
부르르 빠까.
아,
아, 신동엽 씨 기억나는 노래 있죠? 네, 부르르 빠까. 어떤 그룹입니까? 몬스타 X. 정답입니다. 몬스타엑스입니다.
몬스타엑스.
자, 몬스타엑스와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에 발매한 미니 이 집 앨범의 타이틀곡 신속히.
데뷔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내게 와 신속히. 알아요, 알아요. 네.
신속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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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아이돌들 다 알지 않나요?
어?
네,
어?
내게 와라, 신, 내게 와라 신속히.
내게 와 신속히.
어,
갑자기 비 온 듯이.
어, 귀인이야? 오랜만에 귀인 나타났네.
귀인이다, 귀인이야.
귀인 너무 좋아요.
그럴 줄 알고.
뭐야?
아, 수록곡.
뭐야?
신속히의 바로 밑에 있는 히어로입니다.
타이틀곡인 줄 알았는데.
이걸로 가요. 히어로입니다.
히어로구나.
신속히를 들은 분들은 바로 연결해서 히어로까지 많이들 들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이것도 방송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맞아요.
그 이렇게 복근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아요? 안무 중에서?
다 같이 히어로는 몬스타엑스, 한해는 X, 으치.
X요?
너무해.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요. 있어. 여기 있다고.
어, 어, 눈부셔.
어,
난 적이 많아 마치 공주를 지킨 느낌 같아.
아, 나 이거 들어봤어.
걱정하지 마, 난 너만의 남자. I can be a hero. I can be a hero.
어, 나 이거 들어봤어.
I can be a hero.
아, 나 이거 들어봤어.
오케이, 오케이.
아, 랩 파트다, 랩 파트다.
지금입니다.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벗어먹고 그게 달아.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 달아.
어?
맞아요, 탱구. 적어주세요. 와, 지금 탱구가 가사에 놀랬습니다.
어, 이래도 되나?
이게 된다고요?
이게 돼.
가사가.
에?
아, 나 첫 번째 줄 적었는데 내 글자를 못 알아보겠네.
그치.
다른 사람이 어, 너무 쉬운데?
자.
이거
뭐야? 완전 한 줄 끝냈어요.
에?
한 줄 끝냈어요. 뒷줄로 끝냈어요. 앞줄만 들으시면 됩니다.
뒷줄은 다 들었어요.
그래요?
네.
어, 역시 내가 듣는 건 다 들어요. 진짜야.
국민귀.
어, 국민귀, 국민귀. 제 거를 좀 다르게 적은 사람도 있는데 이게 정확한 정답이에요.
오케이. 김동현 받스 오픈.
좀 잘못 들은 분 계실 거예요. 뒤에 이런데.
아, 그거야?
아, 이거야?
망토야, 토, 형.
아, 망토야? 망토?
마니또 아니야, 형? 지금 그거는?
아, 망토로 할 거예요? 토로 할 거예요? 정확히.
토가 나을 것 같아요, 형.
네, 토로 바꿀게요.
오케이.
의견 받아드립니다.
부끄러워, 부끄러워서 빨리 해야 돼. 부끄러워, 빨리.
문세윤 오픈.
어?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쇼를 하네 이러면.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어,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가 나네?
어떤 소리가, 어떤 소리가 형님 이게 어떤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게 잘 이게
어떤 소리가 나는 거예요? 크게 자라 하고서 쭉 쉬다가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치네?
가수를 위해 팬티를 입고 막 소리를 질러.
가수를 위해 팬티를 입고.
가수가 되기 위해 팬티를 입었구만.
아, 너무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팬티 분실.
가수 위에 팬티를 입고 막 달려와라.
야, 너 아, 이게 나중에 해야 되는데 탱고 너무 자극적인데?
탱고.
왜, 왜, 왜?
괜찮아.
응, 난 썼는데.
탱고도 뭐. 오 번.
나만 알기 박자를 버려. 바지를 입고 바지를 입고 팬티를 벗어.
아니, 이게 순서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야, 이거 개인기 아니야, 개인기.
바지를 입고 팬티를 어떻게 벗어?
할 수 있는 분 보여주시면 다시 듣기 들려드릴게요. 다시 듣기 들려드릴게요.
이거 하면
아니, 다시 듣기가 아니라 정답을 알려줘야지. 이거 할 줄
이거 할 줄 알면 진짜 긴 열전 나가야 돼.
와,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가능하신 분은 저에게 영상을 주시면, 주시면 저희가 소녀시대,
한 명 정도는 지금 시도하고 있을 거예요.
진짜.
소녀시대 사인 씨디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 달아, 막 소리 달아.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달아.
망토를 달아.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어, 나랑 비슷하다. 나 똑같네, 나랑.
저 하나 잡았어요.
오케이. 오. 여러분, 한해가 잡았던. 근데 지금까지 그게 나온 적은 없어요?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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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안 나왔, 아무도 안 나왔어요?
아무도 안 나왔어요.
받스판 오픈.
네.
뭡니까? 버섯?
어, 버섯 먹고 자라?
나만 알지 않는 버섯 먹고 자라 하면서 버섯 먹고 자라 뭐냐면 비지엠이 그 마리오 잘하는 소리가 빠바밤 이렇게 나와요. 버섯 먹고 그 마리오가 잘하잖아요.
오, 슈퍼 마리오.
나 그 뒤에를 들었다.
근데 나도 잘하는 있어.
자, 남들이 듣지 않은 버섯 먹고 자라.
와.
아, 버섯 있어요?
버섯이 있었어.
지상욱,
좋아, 좋아.
민현, 받스판. 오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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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있어요.
네. 버섯 먹고 자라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오.
일 등 봤어.
야, 이러면 또 원샷.
원샷
박빙입니다.
어, 이거 민현이 원샷 될 수도 있겠는데?
버섯 먹고 크게 자라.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정답에 가까운 분 한 분을 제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많이 적은 분들이 꽤 있고.
안돼, 정한해.
아니, 민현 씨일 것 같아.
민현 씨.
나보다 훨씬 많아.
그리고 아예 다른 게 나오면 탱구가 원샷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야, 근데 그 순서는 정말 묘하네요.
네. 정답에 가까운 한 분 보여주세요. 오 번. 어, 민현입니다. 야, 달러. 와. 이월 이십칠일 데뷔합니다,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아, 예.
아, 저거
어, 옆에 우리 또 우리 멤버 홍보까지. 자, 이렇게 민현 씨가 또 영광의 자리를 차지를 합니다.
영맨. 영맨.
영맨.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벗어 먹고 그게 자라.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됐습니다.
만만의 콩떡 이런 얘기.
자, 만만의 콩떡. 만만의 콩떡 나왔어요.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 이런.
나만 알기 박.
나만 알기.
나만 알기.
뭐 알기 모르는 거지. 알바.
나만 알기.
근데 이제 자, 주연이 뭐 좀 들은 것 같은데.
네. 봤다면 나를 봤다면 버섯 먹고 크게 자라.
맞아요. 맞아.
나만 알던 나를
날 봤다면 있었어.
나를 봤다면?
나를 봤다면?
자, 더 이상 안 됩니다. 더 이상 안 됩니다.
베개는 내 팔로 같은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형님.
이게 베개는 내 팔로.
동엽이 형 근데 이제 빠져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몇 시간째 <laughs> 몇 시간째 그거에 좀 취해가지고.
네, 이제는 나오셔야 됩니다.
아 근데 앞부분 들은 사람 없어요?
아, 근데 나 만만 처음에 들은
뭐 이런 거잖아. 영웅이 되겠다.
어머!
영웅이 되겠다.
어머!
주연!
왔다!
어머!
주연!
왔다!
왔어!
뭐야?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버섯 먹고 크게 자라. 맞는 것 같아. 버섯 먹고 크게 자라. 맞는 것 같아.
나를 봤다면
봤다, 아, 만만의 콩떡. 어, 봤다면.
아니 근데 근데 그럴싸한데.
자, 천천히 천천히.
나가 아니고 나가 뒤로 가고.
근데 아까 우리가 다 같이 나만하게를 앞에 들었는데
나만하게. 나는 나만 알게 나만 알게여서 처음 시작 나만 알게 이런 느낌인데.
나만 알, 난 알기.
그러니까 나만하게 그 그게 만만하게인지.
아, 잠시만.
어, 한해 뭐 두통 와요?
아 이게 그러니까 정확한 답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아, 유추 유추한 중이.
예, 예.
뭔데 뭔데?
느낌이 버섯 먹고 크게 자란 거잖아요.
날만인지 나만인지.
네.
그러니까 약간 나만한 그러니까 약간 나만한 나만한 어떤 그런 건 것 같은데.
나만 알고 있는?
야 어쩜 이렇게 하나도 집중 안 해주냐?
아니 그러니까
야 놀랍다 놀라워.
아니, 여러분, 아니 좋은 의견 나오고 있어요.
나만하다는 거 있잖아. 내 키가 나만하다 이런 거 있잖아.
어, 또래 또래다. 어, 나만 만만. 어,
나만하게 변했다면?
글자 수 맞아요?
오, 육, 칠, 팔, 구, 십.
만만하게 날 봤다면 좋은데.
알받기 계속 나오네요.
일단은 일단은 그 봤다면 앞에 날이 있다고 하니까 만만하게 날 봤다면으로 일단 가는 게.
좋은데.
자, 일단은 민현 갑니다. 정답 존으로 민현 출발.
아 근데 너무 만만하게 봤다면 재미가 없어.
크게 자라.
이게 이제 주연이 아까 얘기한 거지.
이 느낌이 아닐 수 있는데 제일 그럴싸해. 나는 나만 알게 나만 알게여서 처음 시작 나만 알게 이런 느낌인데.
자, 이대로 가요. 준비됐죠?
예.
자, 갑니다. 불러 주세요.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버섯 먹고 크게 자라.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망토를 달아.
오.
망토를 달아.
결과 보여주세요.
제발.
제발.
일 차에서
자, 김
제발.
제발.
신상. 동현 씨 느낌 어떻습니까?
네?
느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어, 좋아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한 번은 맞겠죠?
오랜만에 냄새윤, 냄새 어떻습니까?
악취 오물 냄새 또 나. 썩었어 이미 이미 썩었다고.
오물. 너무 좋은데?
너 회복이 안 돼. 이거.
너무 좋은데?
주연 군이 지금 거의 지금 앞부분을 다. 주연 느낌 와요?
네, 봅니다.
오, 결과 보여주세요.
정답. 너무 기분이 개운해.
어, 개운해.
이해가 너무 잘 돼.
아, 무조건 실패잖아.
아, 앞에 정확히 봐요. 아!
진짜요?
진짜? 정답이다, 정답이다.
어, 야!
진짜 무서워.
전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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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아니, 저 뭐야?
몰래 카메라 아니야 이거?
귀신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진짜야?
어, 뭐야? 무조건 믿고 거르거든요, 제 말은. 근데
악취 오물 냄새 또 나. 썩었어 이미 이미 썩었다고.
한 세 번 정도.
나쁘지 않네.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버섯 먹고 크게 자.
너무 기분이 개운해.
어, 개운해.
이해가 너무 잘 돼.
선생님! 선생님!
그래 주연아 이제야 생각난다. 내가 알려준 대로 하는구나.
선생님 감사합니다.
알려준 대로 하는구나.
이 친구가 히어로야. 얘가 히어로라고.
주연이가 다 했죠.
어, 동현이, 동현 징크스 깼어.
아, 동컴이 이제 업그레이드, 동컴이 업그레이드.
우리 분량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충분해. 아니야, 근데 내가 충분해. 니 덕에, 니 덕에.
아 이거 좀 봅시다. 봅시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진짜
들은 거네.
만만하게 날 봤다면 벗어 먹고 그게 자라. 바지 위에 팬티를 입고 막 소리 달아.
아니 너무 잘 들리네. 너무 잘 들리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두 곡 다 일 차 선곡이 떴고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어, 우리 또 정혁 씨가 또 어, 송강호 씨 성대모사가 있다고 얘기했죠.
가야지. 아 근데 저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분량이 조금 적대요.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맞춰.
가야 돼요.
그러면은 기생충에 나오는 장면을 따라하겠습니다.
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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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게 낫지.
그게 맞을 것 같아요.
그게 맞아.
이선균 씨 성대모사 되십니까?
대충 대사가 뭐야? 대사 대충 해주면 되지.
제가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원래 우리 그 아주머니가 갈비찜 진짜 잘하셨거든.
아, 그 저기 엊그제 관두신 그분.
예.
자, 갑니다.
너무 잘생겼어.
진짜.
너무 잘생겼어.
큐!
그 사모님의 저 갈비찜 참 맛있었는데 예, 뭐 그 우리 그 대표님께서 갈비찜 원하신다면 제가 그 뭐 그 우리 동현이가 그 맞춰 그 냄새윤이 어 냄새 가지고 지독하구나 그래 뭐.
김동현.
제발 편집해 주세요.
나왔어.
아, 이성균 씨는 김동현 씨가 좀 잘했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나 무조건 나간다.
일 번 테이블 봉골레 파스타.
그래, 기세다 기세.
고무인간이. 오.
땡겨봐, 땡겨봐.
좀 아프더라도 좀 더 땡겨요.
네.
오. 오.
아호, 아호. 어, 깜짝이야.
와, 와 대박.
치과에서 좋아하겠다.
성대모사 아니에요.
그럼 뭔데?
제 손이 좀 유연해서.
어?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오, 이거 뭐야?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얼마 얼마큼 올라가?
어떻게 들려?
그러니까 오.
넉살 넉살의 옆에서 연기로 손을 이렇게 딱 부러뜨리면 거기서 아 하면서 이렇게 한번 해봐.
어,
전문가 전문가.
옛날 스타일로.
시작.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리 찢기?
아, 약간 몸쪽이구나. 몸쪽으로 하시는구나.
다리 찢기.
다리 찢기를 개인기로 와.
와.
앞뒤로 간다고?
와.
와. 오. 오. 야.
김상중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어? 그런데 말입니다.
어? 뭐라고요?
그런데 아니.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 제 손을 꺾었다고 합니다 하고 옆에서 똑같이 아 하고 거기까지 엔딩 해야지. 해야지.
그런데 말입니다. 누가 제 손을 꺾었다고 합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히어로다 히어로.
등이 뜨거워. 등이 너무 뜨거워 지금.
자, 아, 지금 연락 왔습니다. 드셔도 된다고 합니다. 아.
아유 고맙습니다.
진짜 어렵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햇님이 오늘 못 먹어요.
햇님 누나 너무 무서워.
저 뒤에 봐봐, 있잖아. 공복이야, 공복.
아이고 어떡하냐.
햇님 씨가 간장게장 얼마나 좋아하는데.
아이고 제일 좋아하는데.
육수 좀 갖다 주세요, 육수.
자, 햇님 양 오늘 공복입니다. 아예 못 먹어요.
아 해보자고.
맛있어요? 게장 맛있어요?
맛있어. 네.
오케이, 오케이. 네, 맛있게 먹어요.
우리 뒷모습 보면 돌아가신 신들의 회식 같지 않아요? <laughs> 동서양의 신들이 다 모여가지고.
어, 제사상에 모여서 다들 지금 맛있게.
야, 부천은 왜 안 왔니? 항상 오시면 싸우는데 어떻게 불러요?
그 친구가 안 보이나요?
한 분 한 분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연 씨 마지막에 그래도 아 뭐 개인기까지 쏟아부으면서 놀토를 완벽히 즐겼어요. 어, 저 보고 얘기 편하게 예, 나와서 어, 이쪽으로 가까이 와도 돼요. 편하게 형한테 얘기한다 생각하고 오늘 어떠셨어요?
일 라운드 때 제가 활약을 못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나도 좀 마음이 조만조만 있었어. 어, 계속 맛있게.
네.
자, 민현 씨 잠시만요. 민현 씨. 나 오늘 나는 진짜 해낼 줄 알았어. 어, 오늘 진짜로. 왜냐면 원래 몸에 기억했던 사람들이 쭉 잘한 거야. 처음부터 앨범 언제라고요?
이십칠 일입니다.
잘 될 것 같아. 네. 크게 잘 될 것 같아.
사주 사주.
대성할 거야.
뭐 되겠네.
다음에 또 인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아 이분이 좀 문제인데. 자, 정혁 씨 이쪽으로 잠깐만요.
네네.
그 오늘 왜 그랬던 거예요?
아니, 잠시만요. 그럼 제가 김 붙이고 마지막에 웃음을 띠면서 하겠습니다.
오케이.